올 여름은 유독 비가 많이 내렸는데요. 시도 때도 없이 내리는 비. 비가 오면 자연스럽게 허리나 무릎을 두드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궁금증. 비가 오면 왜 관절이 쑤실까요? 흔히 삭신이 쑤신다는 말을 많이 쓰는데요. 이는 의학적으로 어떤 증상을 의미하는 걸까요?
일반적으로 삭신이 쑤신다는 말은 관절 내부의 통증과 그 주변의 근육이나 뼈마디가 아픈 그런 관절통을 보통 일컬게 됩니다.
앉거나 서거나 걷거나 뛰거나 심지어 사무실에 앉아 컴퓨터 작업을 할 때도 관절은 끊임없이 사용되는데요. 이처럼 관절은 사용이 많은 만큼 다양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관절을 꺾거나 돌리는 동작에서 발생하는 뚝뚝 소리도 의학적으로 의미가 있을까요?
어떤 상태에서 관절에서 톡톡 소리가 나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젊고 건강한 상태의 사람들이 관절을 꺾거나 움직일 때 똑똑 소리가 나는 경우에는 보통 통증을 동반하지는 않고요. 이러한 경우에는 특별한 문제 없이 이상소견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이나 그 외의 여러 가지 질환에서는 통증을 동반하면서 똑똑 소리가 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이상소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진단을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갑니다. 그렇다면 비가 오면 정말 관절이 더 쑤실까요?
날씨와 관절염이 어떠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많이 궁금해 하시죠. 과학자들과 의학자들 사이에서도 많은 논란이 있고요. 지금까지 생각보다 많은 연구들이 진행돼 왔습니다. 날씨 안에서도 기온, 기압, 습도 등 여러 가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게 맞는 거고요. 그 외에도 관절염의 증상을 유발시키는 데는 너무 여러 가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게 맞습니다. 하나의 요인만이 작용을 해서 관절염의 증상을 악화시킨다고 보기보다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관절염의 증상을 악화시킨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다만 지금까지 나와 있는 연구 결과들을 살펴볼 때 관절염의 증상과 날씨가 여러 가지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증명이 된 바 있는데요. 네덜란드의 한 연구에서는 약 30%의 환자들이 날씨의 변화에 따라서 관절염의 증상의 변화를 가지고 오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다른 몇 가지 연구에서는 60에서 90%까지도 그런 연관성을 가지고 증상의 악화와 완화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비 오는 환경에서는 기온이 떨어지고 습도가 올라갈 것입니다. 어떤 연구에서는 온도가 1도 떨어지게 되면 관절의 통증이 악화된다고 보고된 바도 있는데요. 이렇게 외부 환경의 온도가 떨어지게 되면 우리 몸은 체온을 보호하기 위해서 많은 혈관들이 수축하게 됩니다. 혈관의 수축들은 근육이나 관절로 가는 혈류의 순환 장애를 일으키게 되고요. 이러한 혈류 순환의 장애로 인해서 관절통을 일으키는 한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관절 안에는 관절을 부드럽게 움직이게 해주고 충격을 흡수해 줄 수 있는 윤활액이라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윤활액은 온도에 따라서 그 점도가 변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차가운 기온에서는 조금 더 딱딱해지고 따뜻한 온도에서는 조금 더 점도가 부드러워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가운 기온에 노출이 되는 경우에는 윤활액이 조금 더 딱딱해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관절도 딱딱해질 수 있고 통증을 유발시킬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관절염은 기온, 습도 등 다양한 요인의 영향을 받는데요. 그렇다면 기압차가 생기는 기내 환경에서도 관절 통증이 심해질까요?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높은 고도에 올라갔을 때 기압이 낮아지는 건 사실이지만 실제 비행기 안은 어느 정도의 압력을 유지시키는 장치가 작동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높은 고도지만 일시적으로 비행기를 탔다 그래서 기압 차이에서 관절염의 증상이 악화된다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기압 차이보다는 같은 자세로 오래 있으면서 관절염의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관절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자세에 따라서 관절 내부의 압력이 바뀔 수 있게 되는데요. 장거리 비행이나 운전을 하는 경우에 구부려져 있는 동작 자체가 무릎 관절에서는 굉장히 많은 압력이 가해지게 되는데요. 이러한 높은 압력에서 오랜 시간 머물게 되면 관절 통증이 악화되는 증상을 보이게 되고요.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은 이러한 환경에 노출되는 경우 그 증상이 훨씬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비행기나 장거리 운전을 하실 때는 같은 자세로 오래 있는 것을 최대한 방지하고 중간중간 스트레칭도 하고 화장실도 다녀오시는 관절염 증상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양한 환경과 요인의 영향을 받는 관절염, 어떻게 하면 통증을 줄일 수 있을까요?
체중 관리와 적절한 운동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체중 관리를 통해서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최소화시킬 수 있고요. 관절 주변에 적절한 안정성을 가져올 수 있겠죠. 궂은 날씨에는 관절 주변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관절염의 증상 예방에 중요합니다. 여러 겹의 옷을 입거나 따뜻한 차를 마시고 따뜻한 환경 안에 관절들을 보호해 주시는 것이 관절염 예방에 중요합니다. 관절염을 예방하거나 치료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시는 경우에는 울퉁불퉁한 길을 가시기보다는 평지를 걷는 것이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최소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좋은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관절염 증상을 악화시키는 또 하나의 요인은 관절 주변의 근력의 약화입니다. 관절염이 있고 이미 약화된 근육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관절 자체를 운동하기 위해서 집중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시게 되면 오히려 관절염의 증상이 악화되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기보다는 몸 전체의 밸런스를 잡기 위한 유산소 운동이나 걷기 운동을 하시는 것이 보다 좋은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가 올 때, 오래 앉아 있을 때, 관절을 크게 사용할 때, 우리 일상에 찾아오는 관절 통증은 예방과 관리가 필수입니다. 적절한 운동과 체중 유지를 통해 활기찬 일상의 든든한 버팀목인 관절 건강을 지키세요.